네, 패트롤전북 멍석토론 지방꽃은 그래도 핀다. 오늘 여섯 분 모시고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테라릭스의 김태영 대표의 의제, 예, 수소 연료 <laughs> 산업의 대표로서 수소가 우리 청년들에게 또 우리 지역의 경제에 미칠 영향, 오만 개의 일자리는 뭐 현실 가능한가?
예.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그 수소는 이제 더 이상 그 어, 트럭을 싣고 가는 수단이 아닐 거예요.
음,
우리가 도시가스를 쓰는 것처럼 지중배관으로 다 연결이 될 겁니다.
어,
유럽은 전략적으로 북유럽과 그다음에 북아프리카 지역에서 풍력과 태양광을 활용한 그 에너지, 전기를 생산하고, 그다음에 바닷물에서 담수화 플랜트를 가지고서 담수화를 만든 다음에 그 물에서 수소를 추출해서 배관으로 연결하는 사업이거든요. 그 넓디 넓은 전 유럽을 그렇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어,
근데 유럽이 수소를 깔 때 그 수소 배관이 킬로미터당 삼십억에서 사십억입니다. 전 유럽을 깐다라는 건 수백조의 돈을 퍼붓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게 인프라거든요. 인프라 사업. 근데 그 에너지 인프라가 깔린다라는 거는 유럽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미국도 그럴 거고요. 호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럴 겁니다. 그러면은 이 산업은 가만히 있어도 가는 산업입니다. 인프라 산업이기 때문에.
음, 뭐
아까 지금 반도체의 제이 차 산업이 이 차 전지가 됐던 것처럼 저는 그 삼 차의 산업 트렌드가 저는 에너지 중에 수소가 갈 것 같아요.
새로운 수소 에너지.
예, 앞으로의 삼십 년은 수소의 산업이 될 겁니다.
음.
배터리와 같이. 그래서 그걸 잘할 수 있는 나라이기도 하고.
그 양오봉 총장님, 대학에서 이렇게 잘 배워야 이런 훌륭한 <laughs> 생각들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떠세요?
예, 뭐 저는 그 교육이 힘이다.
네네.
그리고 교육이 우리 국가의 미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번에 이제 우리가 뭐 대학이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그 학령 인구가 감소해서 빠져 있지만은 저는 이제 우리가 미국과 같은 교육 강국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가 사실 지금 굉장히 슈퍼파워를 자랑하고 있는 것은 교육의 힘이거든요. 미국의 교육 제도가 제일 경쟁력이 있고 잘하고 있고 또 좋은 대학이 있어서 세계에 아주 우수한 애들이 그 학생들이 결국은 미국으로 몰려들게 되고 거기, 거기에서 미국에서 연구하고 교육받은 어떤 그런 지식으로 미국의 산업도 일으키지만 또 그 학, 우수한 인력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서 또 다시 새로운 산업도 일으키게 돼서 사실은 그래서 뭐 교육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우리 전라북도가 뭐 계속 청년이 빠져나간다 이런 걱정도 하고 있지만 우리가 교육이 낙, 정말 질이 낮아지거나 좋은 대학이 없게 되면은 더 가속화 된다는 것이죠.
음.
우리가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정말 좋은 대학, 그 좋은 교육 여건을 갖도록 굉장히 그 강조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좋은 대학에서 좋은 인력을 배출을 해야 또 여기에 오는 뭐 대기업도 결국은 마음 놓고 올 수 있는 것이지, 이 지역이 아무리 땅값이 싸고 뭐 자연환경이 좋다고 그래도 이 지역에 배출되는 인력이 없으면 왜 여기에 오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뭐, 뭐 우리 전북대도 마찬가지고 우리 원광대도 정말 정말 좋은 대학이 될 수 있도록 그 우리 여기에 와, 와 계시는 김광수 수석님을 비롯한 뭐, 뭐 김, 김관영 지사님 또 우범기 시장 이런 지자체 장들께서 정말 대학이 잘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정말 오히려 가장 중요한 투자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자, 김광수 수석님. 예.
예, 예. 총장님 말씀하신 대로 미국 같은 경우도 보면 어떤 특정 분야의 어, 유명 대학이 지역을 완전히 바꿔놓고 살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교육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행정에서도 정말 교육과 어떻게 연계해서 지역을 발전시킬 것인가 하는 것들에 고민의 중점이 있다, 이런 말씀 드리고, 아까 김태영 대표께서 아주 재밌는 말씀하셨는데 그 이 청년 유출 문제도 심각하고 중요하지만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이 지역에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시스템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다. 중요한 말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좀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하면, 국회 갔다가 그 맹성규 의원이라고 뭐 국토교통에 있는 의원인데 그분을 만났어요.
네.
그랬더니 그분이 대뜸 뭐 대 그 미국을 갔다 왔던 뭐 이 연수 보고서를 이렇게 딱 주시면서 그 그분이 강원도 부지사를 했거든요. 근데 이 뭐 은퇴 마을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나 이렇게 가 있는 분들도 연세 드셔서 오고 싶고, 근데 오고 싶어서 의료 인프라나 뭐 힐링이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완비된 어떤 은퇴자들의 도시 이런 것들을 좀 만들면 미국에 있는 교포들도 많이 올 수 있고 한국에 있는 그 은퇴한 분들도 함께 모여서 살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의 공간들을 한 뭐 만 오천 원 내지 이만 오천 정도의 어떤 은퇴 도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는 계획서예요. 그래서 저를 주면서 사실 그분이 강원도 부지사를 해서 이거 강원도 김진태 지사를 줘야 맞는데 전북에 좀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어, 전북에.
그래서 지금 그 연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그것도. 그래서 어쨌든 지역에 어 사실은 청년 인구 부분들이 지금 중점이 됐던 게 작년 한 해, 작년 한 해 전라북도 청년 인구 유출이 어, 만 오천칠백이십 명이에요. 한 해만, 한 해만. 그러니까 어떤 진학 때문에 서울에 있는 대학으로 간다든지 또는 취업 때문에 간다든지 이렇게 지금 빠져나간 청년 인구죠.
야.
심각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그래서 지금 청년 부분들이 심각하게 도에서 생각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런 이제 어차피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되면서 우리 전라북도가 아마 고령화 지수나 이런 것으로 따지면 전국에서 제일 밑에서 일, 이 등이에요. 음. 꼴찌에서. 그래서 이 고령화 문제를 또 어떻게 저, 어, 문제를 잘 풀어갈까 이런 것에서도 고민을 좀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정현철 매니저님, 예.
예.
비나텍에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만 비나텍을 능가하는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하는 꿈도 꾸을 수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옆에 김태영 대표를 바라보면서.
맞습니다. 예. 저희 이제 대표님께서도 이제 이런 질문을 꼭 하시거든요. 너는 비나텍에 계속 있을 생각을 하지 마라.
어, 어,
평생 직장이 아니다. <laughs> 예, 꼭 이제 여기서 어떤 뭐 성공을 해서 다른 회사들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야기를 하시고, 그러면 이제 대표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이야기를 쭉 들으면서 사실 저희 청년들이 도전해야 될 기업이 테라릭스 이런 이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만약에 이제 다음 예, 행선지가 있다고 한다면 테라릭스로 가고 싶은 <laughs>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나중에 사실 오만 개의 일자리를 잇는 테라릭스라고 하면 못 갈 거거든요.
어. <laughs> 음,
또 오히려 지금 가야 그 오만 개의 일자리를 갈 수 있는 또 멤버가 돼서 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롤모델로 삼고 싶을 정도로 이제 그 거꾸로를 생각하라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하는데, 대학 이제 두 총장님 이렇게 오셨으니까 저도 사실 그 대표님 의견에 공감을 하는 게 대학에서 배운 게 없다.
야.
요거 정말 공감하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예, <laughs> 예.
아니, 그렇게까지 또 단정적으로 이렇게 또 말씀하시면, 예.
이게 이제 저도 이제 사실 대학생 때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몰랐어요. 예, 왜 그냥 왜 공부해야 되는지 안 알려주고 대학에 와가지고는 전공 선택하고 수업을 듣는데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저도 이제 대학 이 학년 때 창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창업을 하니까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어.
거꾸로, 예, 거꾸로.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가 뭔가, 아, 내가 왜 공부를 해야겠구나, 어떤 전공을 가야겠구나, 어떤 과목을 들어야겠구나. 그제서야 생각나서 이제, 아, 공부가 이래서 필요한 거구나라는 걸 깨달았는데, 지금 이제 저희 취업하고 있는 청년들도 마찬가지거든요. 왜 저는 사 학년 때 현장 실습을 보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가면 늦습니다. 일 학년 때 보내야 가서 실패를 하고 오고, 아, 내가 이래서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공부가 필요하겠구나라는 것들을 배워야 일 학년 때 와가지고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준비를 하고 이제 더 경쟁력을 갖추는 건데, 지금 대부분의 뭐 대학생들이 이렇게 보면 사 학년 때 이제 막 구직 활동하고 막 취업 준비하고, 예, 그건 이미 거꾸로 생각을 안 했고 목적이 늦었기 때문에 그때는 늦었다라고 보거든요.
아. 그 대학 총장님 두 분이 공격을 받는 <laughs> 상황이신데서 사실은 근데요, 이게
아니, 뭐 그런, 그런 측면도 이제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듯이 실제로 대학의 교육이든 그 전의 교육이든 교육의 측면은 금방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우리가 에, 대개 학교에서 배운 내용은 물질이나 과학에 관련된 내용을 많이 배웠고, 어, 정신이나 이 도학에 관련된 이 어떤 자기 인격 수련에 관련된 측면은 그렇게 많이 배우지는 못하는 것이 일반적인 현상이죠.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왜 어떻게 사냐 하는 문제에 관련된 에, 측면은 어, 자문자답하고 어, 있는 것이 현실인데요. 대개 교육을 통해서 대개 이제 자력을 양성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려고 하는 것이 교육의 목표인데, 그 자력을 양성하려고 하면은 뭔가 아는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그 두 가지가 잘 어울려지면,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자기가, 에, 자기 자신이 받은 것만큼 어, 다른 자식도 좀 가르쳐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그러한 분들을 우리가 숭배해주는 그러한 풍토가 된다고 한다면은, 어, 대학에서의 측면이 예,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충분한 근거는 되지만은, 또 한편으로 보면은, 아, 그것을 알게 해준 것도 교육의 힘이다.
예. 예. 네. 네.
뭐 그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초반에 신입생 채우기도 어려운 게 지역의 현실이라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대학에서 배운 것도. 자, 그러면 두 대학 총장님의 의제만 남았거든요. 그래도 거점 대학이시니까 국립대 양오봉 총장님의 의제 말씀 드리면서 뭐 또 반격도 하시고 또 공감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방청객에 또 우리 대학생들 나와 계시는데 또 우리 대학생들 의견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양오봉 총장님.
네. 사실 뭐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우리 대학이 정말 할 일이 많구나. 또 대학도 많이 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희도 하고 있는데 또 우리 여기에 계신 패널들도 하셔서 뭐 앞으로 우리 대학을 뭐 경영하는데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근데 저는 그 대학이 어떻든 아까 말씀을 했었지만 모든 거에 그 중심이다. 혁신의 중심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저희가 하고 있는 것은 사실 아까 미래 모빌리토, 모빌리티 말씀도 하셨는데 사실 미래 모빌리티도 결국은 에이아이와 소프트웨어와 모든 그런 뭐 에너지와 이게 종합적으로 사실은 지금 융합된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걸 어디서 배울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것은 결국 대학에 모든 사람이 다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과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가 정말 그 배우고 싶은 걸 찾아서 배워서 결국 졸업을 자기가 가고자 하는 진로로 졸업을 하게 만드는 게 이제 앞으로 대학이 될 것입니다. 사실은 지금 뭐 말씀하신 모든 거에 첨단 미국에서 뭐 공부 정말 많이 하고 우리 카이스트나 뭐 여러 대, 그 좋은 대학에서 공부하신 교수님들이 다 계시는데 우리가 이제 좀 아쉬워하는 것은 학생들은 뭐 선배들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따라가는 어떤 그런 구조, 뭐 대학이 한 칠십 년 이상 됐는데 아직도 그런 구조에 벗어나지 못해서 저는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에이아이 선배라고 하는 그런 걸 통해서 자기가 수강 신청도 내가 무, 무엇을 하려고 하면 어떤 과목을 들어야 될지, 또 이 정도 했으면은 네가 어디를 갈 수 있고 무엇을 저기 더 해야 된다지 그런 걸 다 이제 에이아이와 함께 우리가 그 가르, 가르쳐주고 지도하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좀 도입을 해서 이제는 대학이 정말 살아있는 대학이 되도록 그렇게 뭐 만들 거고요. 이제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우리 김광수 수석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은 뭐 정말 아까 말씀하시기에 의료가 중요하고 이게 복지가 중요하고 돌아오고 싶은 어떤 도시를 만들려면 사실 의료기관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전북대학교가 사실 의대가 굉장히 좋은 뭐 거점대학의 병원입니다. 그런데 이 병원의 지자체가 하, 정말 조그마한 지원도 안 해줍니다. 이게 사실 저는 제가 오늘 수석님 뵙고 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그 다음에 우리 김광현 지사님이나 우범기 시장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정말 지역의 대학의 병원도 정말 없으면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기관인데도 불구하고 이건 지자체나 아무도 뭐 지원을 해주거나 뭐 조금 못하면 정말 뭐 그 정말 대학이 못해서 못한다, 병원이 못, 뭐 이래서 되겠냐 이런 얘기를 하기 이전에 정말 이 애정을 가지고 지역 소멸을 막는 가장 중요한 게 그 대학, 어, 전북대학교 병원처럼 굉장히 병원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물론 다른 병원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래서 결국 알파에서 오메가가 사실 대학이다. 저는 뭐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정말 대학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역할을 충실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앞으로 그렇게 노력을 할 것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자, 우리 방청객의 대학생들도 오랜 시간 기다렸는데 어, 마이크를 통해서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 본인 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원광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박현수라고 합니다. 이제 좋은 말씀들 들어가지고 아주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두 분 총장님이 계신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음, 저희가 그 학생들이 요즘 엠지 세대라고 하죠. 근데 엠지 세대들을 너무 오해하고 바라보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음.
일단 이 두 분 총장님들보다 학생에 대한 관점에서 얘기해 주시는 분들은 이 대표님이랑 여기 지금 졸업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그러실 수도 있는데 더 저희 편에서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매니저님. 어.
근데 두 분 총장님들은 그 취업률 그리고 좋은 사람을 어떻게 그 학교로 데려와야 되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좋은 사람을 데려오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지금 데리고 있는 학생들을 좋은 사람으로 키워낼 수 있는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 학교만 해당하는 사항일 수도 있지만 원광대학교는 지도교수분들이 학생마다 다 있습니다. 근데 그 지도교수님들은 학생들의 취업률에 따라서 평가를 또 받습니다. 그러면은 지도교수님들은 학생들의 꿈보다는 취업률에 맞춰서 강의를 진행하시게 되고 그 강의에 따라서 학생들은 능동적인 태도보다는 수동적인 태도를 갖게 되기 마련입니다. 근데 하기 나름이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수능이라는 목표를 달려온 학생들이 능동적으로 달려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지 않거든요. 근데 대학에서조차 이렇게 능동적이지 않고 수동적인 학생들을 기르는 것 자체가 아까 뭐 농업도 있으시고 의료도 있으시고 대학생들이 꿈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꿈을 찾을 수 있는 능동적인 기회를 잃어버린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뭐 물론 조금 더 노력을 해야겠지만 이런 체계가 정확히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학생들한테 너무 엠지라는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너무 가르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총장님, 그 이해를 하셨습니까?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예, 원대시다고 하는 거 같은데 박성태 총장님, 예.
예. <laughs> 그 아마도 학생의 관점에서 이 얘기를 덜 했다는 측면은 제가 그만큼 나이를 먹었다는 <laughs> 측면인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지도교수에 있어서 취업률을 점수한다는 측면은 어, 그 다른 영역에 비해서 그렇게 큰 점수는 아니고 교육, 연구, 산학협력, 봉사의 측면에서 봉사 중에서 측면이기 때문에 어, 교수가 대학에서 해야 할 일을 에, 기여하는 정도를 조금이라도 반영한 것이지 그것이 크게 뭐, 어, 그 어떤 승진이라든지 그런데 에, 크게 작동할 만한 측면은 아니다 하는 측면이고요. 그 실제로 대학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원광대학교는 대학생활과 자기 혁신이라는 교과목이 있어서 학교 생활에 예, 그, 예, 친숙해질 수 있도록 지도교수가 배정이 돼서 어, 거기서 어, 실제로 저기 그 뭐 아이디, 패스워드, 어, 그 홈페이지에 입력하는 측면부터 어, 여러 가지 대학 생활에 관련된 모든 내용을 에, 교육하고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은 모든 시설에 관련된 측면도 어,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는 그 본인들이 대학에 있어서는 아까 제가 어, 조회와 정례가 없다 하는 말씀도 드렸는데 어, 자율적인 측면이니까 어떤 면에서는 음, 그 본인이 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측면은 많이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어, 학생의 관점에서 어, 더 생각해 보도록 음, 노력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양오봉 총장님, 교수님들이 훌륭한 분이신데 교수가 되는 순간 교수님이 좀 바뀌는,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교수 되기까지 과정 속에서의 어려움도 많고, 그런데 교수가 되고 나서는 또 이제 논문이라든지 행정 뭐 맡아야 될 역할이 많고 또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취업까지 연계시켜야 되고, 실질적으로 좀 교수님들의 어떤 부담이 좀 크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네네.
그런 곳에서 오는 또 우리 학생들과의 어떤 간극도 발생하는 것 같고요.
네, 뭐 하여튼 그런 측면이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교수 되면은 뭐 승진해야 되고, 그럼 좋은 논문 써야 되고, 그다음에 뭐 저기 잘 가르쳐야 되고, 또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 또 봉사도 해야 되는 여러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학생이 좋은 말씀 하셨는데 하여튼 우리 또 아직도 우리 저기 대학의 교수나 총장이 멀었다. 엠지, <laughs> 엠지 세대를 이해하기에는 아직도 멀었다는 좀 생각을 해서 제가 좀 많이 반성을 하고, 사실 수동적으로 이렇게 피동적으로 가르치는 거 사실 저 뭐 주입식 교육 이게 아직도 진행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뭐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저희가 바뀌고자 하는 게 충분히 그 뭐 지금까지는 피피티만 줬는데 이제 그 강의 동영상을 주고 그 오늘 배울 분량을 미리 공부하게 오고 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강의 시간에는 정말 뭐 같이 문제를 풀어본다 할지 아니면 문제를 내고 해결을 해본다 할지 아니면 뭐 실질적으로 거기에 해당되는 파트에 문제를 내고 우리가 어떻게 이걸 해결해 본다 할지 어떤 그런 거, 그다음에 뭐 토론식 이런 거 학습을 좀 활성화해서 어 좀 능동적으로 바뀌고 뭐 이렇게 하는 교육을 강화해야 된다는 것은 저희도 느끼고 있고요. 앞으로 그렇게 대학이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리고 지도 교수님이 취업에 뭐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은 뭐 그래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 <laughs> 아닌가 싶은데 너무 또 그 저 꿈보다는 뭐 현실에 너무 좀 집중하는 게 아닌가 그런 아쉬움이 뭐 있다는 얘기인데, 하여튼 뭐 그것도 좋은 꿈을 심어주는 게 우리 대학이 해야 될, 뭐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보기에는 좋은 꿈을 갖게 만들고 거기에 그 필요한 역량을 사실은 배우도록 해주면 대학이 사실은 가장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뭐 우리 부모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또 취업률이 낮, 취업률이 낮으면 또 그 대학에 가지 말라 그러고 그 과 가지 말라고 하니까 또 취업률도 신경을 쓰고 이제 다양한 그 측면에 노력을 하고 있는데 하여튼 뭐 그래도 고객 만족, 우리 학생들이 우리 학교의 대학의 주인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만족을 위해서는 부단한 노력을 해야 되고 혁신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그 정현철 매니저께서 왜 사 학년 때 취업 관련해서 경험을 하느냐. 좀 더 일찍 산학 그 연이 그렇게 잘 되려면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더 직접적으로 그 회사를 알아가는 과정, 분야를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대학은 뭐 사실은 사 년에 다닐 필요도 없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뭐 사실 자기가 뭐 대학을 휴학하고 창업을 하고 해보기도 하고 이럴 수도 충분한 지금 굉장히 그 탄력적으로 운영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도 이제 뭐 사실은 현장 실습이나 이런 것을 많이 보내려고 하는데 지금은 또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게 안전이나 회사에서 안전이나 이런 걸 또 굉장히 강조하다 보니까 이 대학생들을 인턴으로 받거나 현장 실습을 받, 받을 때 굉장히 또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
아,
왜냐하면 잘못해서 사고가 날 경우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중대재해에서 사실은 대표자도 구속되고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도 그 학생들을 좀 일찍 좋은 뭐 이왕이면 좋은 또 학생들이 원하는 곳에 현장 실습을 보내고 싶은데 뭐 비나텍도 보내고 싶은데 비나텍이 뭐 현장 실습을 이렇게 뭐 많이 받아주는 것도 아니고 또 받아줘도 현장에 직접 사실 우리는 같이 일도 하면서 좀 배워야 되는데 또 현장 라인에는 사실은 투입하기가 어렵고 그래서 현실적으로 어려워가지고 저희도 다양한 방법을 모색을 해서 이제 현장 실습이 아니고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현장 실습을 하는 그런 것까지 도입하려고 많이 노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 그 제가 삼십 년 계획을 말씀을 드렸는데 제, 저는 딱 사업은 이십 년을 하고요.
네네, 김태영 대표님.
나머지 십 년은 제가 매년 백 명씩을 어, 창업가를 양성하는 사업을 십 년을 제가 하고 싶은 게 제 꿈이거든요. 그래서 그 십 년을 제가 백 명씩을 천 명을 키워가지고 천 개의 회사를 제가 아닌 그 사람들을 통해서 창업을 하는데 처음에 일기가 십 년을 케어를 받을 거예요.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예, 창업을 해서 매출이 나오고 멤버를 구성하는 것까지. 근데 왜 제가 이 생각을 처음부터 꿨냐면은 어, 손정의 회장이 내세운 전략이 뭐 군전략이라고 있어요.
예, 네.
군. 그러니까는 내가 직접적으로 홀로 뛰어가지고 이 산업을 만들 거냐, 그렇지 않고 어떤 지분 투자를 통해서 회사를 조금 일부 인수를 하고 그거를 군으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사업을 전체적으로 키울 거냐의 차이입니다. 근데 저는 이 천 명의 인력들이 결국은 이제 제가 자식은 세 명밖에 없지만 마음으로 낳은 자식일 것 같아요, 천 명은. 근데 그 친구들을 만약에 제가 죽을 때까지 천 명을 잘 교육을 해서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그분들이 백 명씩만 고용을 해도 엄청난 일자리가 만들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근데 대학에서 제가 요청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만약에 삼십 년 뒤에 제가 사재가 만약에 조 단위가 있으면은 저는 국립 거점 대학에 각각 이천억씩을 드리고 제가 다 죽을 겁니다. 근데 이천억 중에서 오백억은 병원을 리모델링하는 비용을 드릴 거고요. 오백억은 국립도서관을 지는 데 드릴 거고, 나머지 천억은 교수님을 뽑는 비용으로 각각 오억씩을 드리라고 할 거예요. 딱 이백 명을 새로 뽑아라. 근데 제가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결국은 지방에서 제가 혜택을 받아서 컸지만 지방을 키우는 건 대학이거든요. 저는 그거 믿어요, 당연히.
음.
그래서 저는 학교가 어떻게 바뀌었느냐면은 교수님들이 창업가로 변신했는데, 저희가 취업을 이야기하지 말고 창업을 얼마나 했는지, 창업 실패해도 되니까 학생일 때 창업하는 게 오히려 데미지가 적거든요, 거꾸로. 그래서 일 인 일 창업 교수님 하시고 자기 랩 멤버들이 직원들이 되고, 그 다음에 거꾸로 이제 그런 분들이 잘 되게끔 accelerator를 붙여주고, 그러니까 그거를 도에서 관여를 해서 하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전체적인 그림을 그게 하고 있는 게 카이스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거꾸로 생각해요. 공간을 창조하라는 말을 드리거든요. 공간을 창조를 해서 그 공간에 사람이 모이게끔 하고, 모인 사람들이 실패를 해도 되니까 자유롭게 토론을 했고, 그리고 그분들이 기숙사에서 모여서 야, 우리 무슨 게임을 할 게 아니야, 무슨 창업을 할까, 우리 무슨 공부를 하지, 우리 어떤 창업을 해서 어떻게 한번 나가볼, 그런 공간을 창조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이 앞으로가 나가야 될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알겠습니다.
네.